유발 하라리 하면은 사피엔스의 저자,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죠. 그 이후에 이제 호모데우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제가 소개할 넥서스까지 이렇게 세 권이 3부작이라고 보통 알려져 있고요. 문서라는 것은 분명히 우리를 어떤 연결해주는 그러한 네트워크로서 발명이 되고, 그것이 어떤 질서를 유지해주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떠한 또한 진실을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해왔지만, 이 문서라는 것도 여전히 인간이 만든다는 점에서 한계가 있고, 그리고 심지어 거짓이 들어가거나 혹은 어떠한 밖에 있는 진실이 배제되거나 하는 문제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없었던 겁니다. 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그 설날 연휴 동안에 어떠한 책들을 읽으셨나요? 저는 한 5권 정도 책을 봤는데요. 그동안 좀 미뤄뒀던 책, 그리고 아무래도 두꺼운 책은 좀 미뤄두게 되죠. 유발 하라리의 넥서스, 오늘 이 책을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유발 하라리는 제가 구태여 소개하지 않아도 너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스라엘 히브리 대학의 역사학과 교수이자, 그리고 이분의 사실 전공은 역사학 중에서도 중세 전쟁사입니다. 근데 사실 이런 부분이 그렇게 강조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오히려 유발 하라리 하면은 사피엔스의 저자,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죠. 그 이후에 이제 호모데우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제가 소개할 넥서스까지 이렇게 세 권이 3부작이라고 보통 알려져 있고요. 정말 놀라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뭐랄까요. 어떤 역사학자지만 역사학 한 분야에 매몰되지 않고 생물학이면 생물학, 그리고 뭐 철학과 윤리학, 또 과학기술학에 이르기까지 아주 다양한 분야를 섭렵하면서 어떤 보통 역사학자들이 하기 힘든 작업이죠. 이제 빅 히스토리라고 하는 거대사의 그런 작업들을 해내면서 또 글도 대중적으로 이해하기 쉽도록 아주 유려하게 쓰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거대한 범위의 그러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그만큼 큰 규모의 통찰을 또 가지고 있어야만 하고, 또 방대한 자료를 다룰 수 있는, 그것을 뭐 어떤 전문적인 연구자만큼 그렇게 꼼꼼히 다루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설득력 있게 증거들을 모으고 또 다룰 수 있어야 하고요. 또 그것을 정리하는 능력도 탁월해야 되기 때문에 유발 하라리와 같은 사람은 어떤 남다른 정말 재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반적으로 그런 전문적인 연구자들이 하는 작업은 대중들과 소통을 하기가 힘들어요. 일반 그 시민분들이 뭐 논문을 읽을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리고 논문이라는 게 사실 또 재미있는 글로 쓰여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읽을 이유도 사실 별로 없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유발 하라리와 같은 학자를 통해서 조금 더 대중들에게 그동안에 어떤 이야기됐던 것들 또는 발견된 것들이 조금 더 수월하게 접해질 수 있다는 점에서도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서두가 좀 길었는데요. 이 넥서스라는 책은요, 부제가 석기시대부터 AI까지 정보 네트워크로 보는 인류 역사라는 그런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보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이제 인류 역사를 이제 석기 시대부터 AI 오늘날 현재까지 이제 훑는다는 거예요. 근데 정말 방대하고 거창한 작업이죠. 그러면 바로 이 책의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는 제일 먼저 역사의 진정한 주인공은 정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피엔스가 아니라 정보라는 거예요. 정보란 그럼 무엇인가? 정보는 서로 다른 지점들을 연결해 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보는 어떠한 것을, 어떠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해 주는 거, 그것이 정보가 아니라 서로 다른 지점들을 연결해 주는 것이 정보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정보의 처음 형태를 생각해 보면 금방 알 수 있는데요. 인간이 최초로 만든 그런 정보 기술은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피엔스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이야기라는 것은 우리가 실제로 살고 있는 그러한 어떤 객관적인 현실이라든지 아니면 내 마음에 있는 어떤 주관적인 현실 외에 상호 주관적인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그것은 무슨 이야기냐면 어떠한 이야기, 다시 말해서 어떤 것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같은 부족이야. 어떤 그 부족 신화라든지, 그죠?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묶어주는 게 있겠죠. 아니면은 우리는 하나의 국가야. 우리는 이러한 법을 따라서 지켜야 돼. 아니면은 우리의 경제활동은 이러한 화폐로 이루어졌고 이 화폐는 얼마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있어. 사실 이러한 점들, 그러니까 종교라든지 국가라든지 화폐라든지 아니면 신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모두 실제로 우리가 객관적인 현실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과 어떠한 우리가 만들어낸 이야기를 통해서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어떤 정보의 한 가지 형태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더 이상 이제 대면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을 묶어주는 하나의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이 책의 제목 넥서스처럼 정보라는 것은 서로 다른 지점을 연결해주는 어떤 사회적인 연결고리이고, 그래서 넥서스라는 거죠. 그래서 정보 네트워크가 해온 일은 두 가지라고 합니다. 한 가지는 진실의 발견이고 또 한 가지는 질서의 유지인데요. 유발 하라리는 말해요. 그러니까 정보 네트워크가 이 진실의 발견과 그리고 질서의 유지, 이 두 가지 축 사이에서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면서 발전해 왔다고요. 그러니까 이 정보라는 것은 우리가 인터넷에서 자료를 찾을 때처럼 어떤 진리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떤 진실을 발견하기 위해서 하는 그러한 수단이기도 하지만 또 그 정보가 누구에게 집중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어떤 질서라든지 권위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질서와 권위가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옳은 방향이거나 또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따라서 한편으로는 어떤 통제와 권력을 만들어내는 역할도 하고, 그렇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또 진실을 발견해내는 그런 역할도 하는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이야기라는 것은 우리가 대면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소통하고 어떤 연결고리를 만들지 몰라도, 그리고 어느 정도 규모까지는 그게 가능할지 몰라도 정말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리고 정말 많은 정보에 대해서는 체계적으로 저장하거나 기억해내거나 우리가 반복적으로 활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타난 게 이제 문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서는 우리의 이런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그리고 기록하고 그리고 다시 그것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정보 네트워크의 어떤 중요한 장치로서 등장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문서가 등장하고 또 문서를 다루는 어떤 공무원들 중심의 어떤 관료제가 등장을 한다고 할 때 어떠한 문제점이 생길까요? 그것을 다루는 사람들에게 이제 권력이 더 가게 됩니다. 그래서 문서의 발명과 더불어 소위 말하는 문서를 다루는 사람들, 그런 직업군이 등장을 하게 되고 그 사람들이 힘을 갖게 되죠. 오늘날에 예를 들어서 뭐 변호사라든지 뭐 회계사라든지 법무사라든지 이러한 사람들이 어떠한 전문적인 직업군으로 등장하게 된 것은 그들이 문서를 다룰 줄 알고 문서를 해독할 줄 알고 그리고 그걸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렇다면 문서라는 것은 어떤 진실을 담보하고 있는 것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보라고 할 때 그 정보와 진실이 항상 같이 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유념을 해야 되는데요. 문서라는 것은 분명히 우리를 어떤 연결해주는 그러한 네트워크로서 발명이 되고 그것이 어떤 질서를 유지해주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떠한 또한 진실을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해왔지만 이 문서라는 것도 여전히 인간이 만든다는 점에서 한계가 있고 그리고 심지어 거짓이 들어가거나 혹은 어떠한 밖에 있는 진실이 배제되거나 하는 문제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없었던 겁니다. 인간이 만드는 문서가 어떻게 변화할 수 있고 또 그 변화하는 과정 속에서 어떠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의 예를 드는데요. 바로 성경과 또 하나는 마녀사냥의 예입니다. 성경도 성경을 이제 믿는 분들에게는 그것이 어떤 절대적인 진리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유발 하라리는 그런 역사적인 과정을 이제 살펴보면서 어떤 식으로 이제 변화해 왔는지에 대해서 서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세 말기에서 근대 초에 있었던 마녀 사냥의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흥미로워서 제가 이 부분은 한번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세 대부분의 시기에 대부분의 유럽 사회는 마지막 범주에 속했으며 마녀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중세 가톨릭 교회는 마녀를 인류에게 해를 끼치는 중대한 위협으로 간주하지 않았고 일부 성직자들은 마녀 사냥을 적극적으로 반대했다. 마법에 대한 중세교회의 공식 입장이 담긴 문서로 자주 인용되는 10세기 문헌 주교 법령에 따르면 마법으로 일컬어지는 것은 대부분 환상이며 마법에 대한 믿음은 기독교 교리에 어긋나는 미신이었다. 유럽의 마녀사냥 광풍은 중세적 현상이라기보다는 근대적 현상이었다.
1420년대와 1430년대에 알프스 지역에서 주로 활동하던 성직자들과 학자들은 기독교 종교와 지역 전설, 그리고 그리스 로마 유산에서 추출한 요소들을 융합해 마법에 대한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냈다. 이전에는 마녀가 두려운 존재로 여겨졌을 때조차도 지역사회 내에서 발생하는 작은 문제로 인식될 뿐이었다. 즉 마녀는 개인적인 악의 때문에 마법을 사용해 도둑질과 살인을 저지르는 단독 범죄자였다. 반면 새로운 학문적 모델은 마녀를 사회에 대한 훨씬 심각한 위협으로 보았다. 사탄이 주도하는 마녀들의 세계적인 음모가 존재하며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행위가 아니라 기독교에 대항하는 조직적인 종교의 형태를 갖추고 있다고 주장했다. 이런 생각에 영감을 받아 1428년에서 1436년 사이에 서부 알프스의 발레 지역에서 최초의 대규모 마녀 사냥과 마녀 재판이 지역 성직자들과 귀족들의 주도로 일어났고 이로 인해 200명 이상의 남녀가 마녀로 몰려 처형되었다. 1485년 도미니크 수도의 수도사이자 종교재판관인 하인리히 크라머가 또 다른 알프스 지역인 오스트리아 티롤에서 마녀 사냥 원정에 나섰다. 크라머는 세계적인 사탄 음모론의 광신도가 되었다. 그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했던 것으로 보이고 사탄의 마법을 비난하는 그의 말은 원색적인 여성 혐오와 이상한 성적 집착으로 얼룩져 있었다. 브릭센 주교가 이끄는 지역교회 당국은 크라머의 주장을 믿지 않았으며 그의 활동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그들은 크라머의 종교재판을 중단시키고 그가 체포한 용의자들을 풀어준 후 그를 지역에서 추방했다. 크라머는 인쇄소를 통해 반격에 나섰다. 추방된 지 2년 만에 그는 마녀의 망치를 엮어 출판했다. 이 책은 마녀 색출과 처단에 관한 DIY 안내서로 크라머는 세계적인 사탄의 음모에 대해 설명하며 정직한 기독교인이 마녀를 색출하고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을 자세히 소개했다. 특히 그는 마녀로 의심되는 사람에게서 자백을 받아내기 위해 끔찍한 고문 방법을 사용할 것을 권장했으며 유죄 판결을 받은 마녀에게 내릴 처벌은 오직 처형뿐이라고 단호하게 주장했다. 크라머는 이전의 이론과 이야기를 정리하여 체계화한 다음 증오로 가득한 비옥한 상상력으로 많은 세부 사항을 추가했다. 디모테오에게 보낸 첫째 편지와 같은 고대 기독교의 여성 혐오적 가르침에 의존해 크라머는 마법을 성적으로 대상화했다. 그는 마녀들이 주로 여성인 이유는 마법이 여성에게 더 강하다고 알려진 욕정에서 비롯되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독자들에게 성관계는 독실한 여성을 마녀로 만들고 그 남편을 마법에 걸리게 한다고 경고했다. 브릭센의 주교와 마찬가지로 다른 성직자들도 처음에는 크라머의 터무니없는 세상을 믿지 않았으며 교회 전문가들도 그 책에 비판적인 입장을 보였다. 하지만 마녀의 망치는 근대 초의 유럽 최고의 베스트셀러 중 하나가 되었다. 그 책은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두려움을 건드렸을 뿐만 아니라 난교나 식인, 아동살해, 사탄의 음모에 대한 선정적인 관심을 충족시켜 주었다.
그리하여 1500년까지 8판을 찍었고 1520년까지 추가로 5판, 1670년까지 다시 16판을 더 찍었으며 여러 지역 방언들로도 번역되었다. 마녀의 망치는 마법과 마녀 사냥에 관한 책의 결정판이 되었고 그 책을 모방하거나 더욱 발전시킨 수많은 책이 나왔다. 크라머의 명성이 높아지자 교회 전문가들도 그의 책을 받아들였다. 인쇄술의 등장이 유럽의 마녀사냥 광풍을 초래했다고 주장한다면 과장이겠지만 인쇄술은 사탄 음모론을 빠르게 확산시키는 데 중추적 역할을 했다. 크라머의 음모론이 인기를 얻자 인쇄기는 마녀의 망치에 무수히 많은 사본과 아류작뿐만 아니라 값싼 한 쪽짜리 팸플릿도 대량으로 찍어냈다. 이런 팸플릿들은 선정적인 텍스트와 함께 악마에게 공격당하는 사람이나 기둥에 묶여 화형당하는 마녀를 묘사하는 삽화를 실었다. 또한 이런 출판물들은 마녀들이 꾸미는 음모의 규모를 추산하면서 현실과는 동떨어진 통계를 제공했다. 예를 들어 부르고뉴 지역의 판사이자 마녀 사냥꾼이었던 앙리 보게는 프랑스에서만 30만 명의 마녀가 활동하고 있으며 유럽 전체는 180만 명의 마녀가 있다고 추측했다. 그런 주장은 집단 히스테리를 불러일으켰고 그 결과 16세기와 17세기에 4, 5만 명의 무고한 사람들이 마녀로 고발되어 고문과 처형을 당했다. 피해자는 다양한 배경과 연령대의 사람들을 아울렀고 5살짜리 어린이들도 있었다. 제가 지금 좀 길게 읽은 마녀 사냥의 예에서 보듯이 정보라는 것은 그 자체가 진실을 향해서 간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 정보라는 것은 어떤 자정장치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어떤 진실로 갈 수도 있고 거짓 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것을 가능한 한 진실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조정할 수 있는 자정장치가 내부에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자정장치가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유발 하라리는 두 개의 체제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민주주의 체제와 독재 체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민주주의와 독재를 어떤 정치 체제의 차이로 우리가 구별해 볼 수도 있겠지만 유발 하라리는 어떤 정보 네트워크가 어떻게 다루어지는지 그 관점에서 이 둘의 차이를 비교하고 있습니다.